안녕하세요. 차소장의 부동산 가이드북입니다. 자, 오늘은 수성 뷰엘 리버파크가 잔여 세대가 남았다고 하고요. 그리고 기존에 분양했던 조건보다 더 파격적인 조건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차소장이 오늘 유니트를 독점 촬영을 하러 왔고요. 더불어 그리고 주위의 시세는 어떻게 되는 건지, 그리고 개발 사업지나 그리고 분양가는 어느 정도에 있는지 그를 확인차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멀리 보시는 파란색 사업지가 수성 뷰엘 리버파크이고요. 왼쪽으로 보시면은 신천 수변공원, 신천 조망이 나오는 곳입니다. 자, 위에는 수성 효성 해링턴이 2020년 4월 입주 예정인데요. 수성 효성 해링턴은 지금 최고가 평당 2,265만 원 가량의 분양가로 지금 최고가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로 오른쪽에 보시면 수성 골드클래스가 보입니다. 자, 수성 골드클래스는 2018년 9월 7일쯤에 제가 포스팅을 해드렸죠. 2021년 12월 입주 예정이고요. 자, 여기 분양가도 84A가 6억 1200, 그 평당 1875만 원, 그리고 84B 6억 900, 최고가 기준이고요. 평당 1855만 원에 모두가 이제 완판이 되었죠. 자, 18년 9월 7일쯤에 제가 포스팅을 했으면은 지금 2020년 초 그리고 2019년 말이라도 1년 이상이 지난 지금 시점에 저희 뷰엘 리버파크가 분양을 했는데요. 뷰엘 리버파크 같은 경우에는 평균 5억 9,300만 원, 그러니까 30평이 평균 5억 9,300만 원에 평균 평당가가 1,935만 원 정도입니다. 자, 발코니 확장비까지 모두 합친 금액이고요. 그리고 34평 84 기준으로는 평균 6억 6,300만 원 정도입니다. 그러면 평균 평당 가격이 1,936만 원. 뭐 최고가로 가면은 2천만 원 정도가 나올 수도 있겠죠. 자, 평균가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 보시면은 수성 골드 클래스 옆에 사업 추진 예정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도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브랜드가 입점 예정 중입니다. 최근 신천동로 주위로 해서 지금 재개발과 뭐 가로주택 정비 사업부터 시작해서 일전에 차소장 부동산 가이드북에서 포스팅을 해드렸는데요. 수성구의 지금 도시정비 사업이 가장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수성 뷰엘 리버파크의 바뀐 점, 그리고 파격적으로 바뀐 점. 코로나 때문에 잠시 모델하우스가 폐간을 했다가요, 이제 다시 시작을 하면서, 자, 원래는 계약금이 10%였고 중도금이 40% 이제 대출을 하죠. 이자 후불제로. 그리고 20%가 잔압이었습니다. 중도금에. 대부분 다 그렇습니다. 수성구는. 그리고 잔금이 30%였는데, 자, 중도금 40% 이자 후불제를 하고 기존의 잔압 20%와 잔금 30%가 합쳐져서 잔금은 50%로 바뀌었습니다. 자, 그럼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계약금 10%만 내시면 우리 수성 뷰엘 리버파크 분양권을 사실 수 있다는 파격적인 조건이 생겼습니다. 자, 이게 단지 배치도입니다. 남동, 남향, 남서 요렇게 돼 있고요. 84는 남향, 남동으로 보시면 되고요. 75는 남서 방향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왼쪽 편에 여기가 신천 수변 공원이 되겠죠. 그리고 오른쪽 이 앞쪽에 오시면은 여기가 골드클래스, 그리고 우리 현장 바로 앞에 또 다른 사업지 대형 브랜드가 입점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수성구 분양권 같은 경우에는요, 조금 면밀히 살펴보셔야 됩니다. 확장 시 무상 옵션 제공, 붙박이장, 침실 1, 2, 3, 그리고 현관 중문, 거실 아트 월, 욕실 비데, 전기 오븐, 도마 살균기, 전동 건조대, 주방 가구, 엔지니어 스톤. 자, 요거는 유니트에 가서 제가 다시 한번 더 확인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성구 분양권은 왜 면밀히 살펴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리는 게 있냐면, 확장비가 나가는데요. 옵션을 따로 빼서 금액이 더 많이 붙을 수도 있기 때문에 확장비에 어디까지가 옵션으로 무상으로 제공이 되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제 유니트로 가보겠습니다. 자, 전용 75입니다. 30.63평이고요. 84세대입니다. 자, 3베이 구조의 침실 안방에 발코니가 있죠. 나머지는 확장형이고요. 자, 입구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현관 신발장. 자, 이렇게 수성구에서 분양권을 가지려면 10%만 납부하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메리트가 보입니다. 자, 여기가 무상 옵션입니다. 현관 중문 이중 연동문으로 되어 있고요.
자, 이것도 확장시 무상 제공입니다. 현관에서 바로 들어오면은 다용도 수납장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괄 소등, 가스, 차단 스위치입니다. 자, 색감은 화이트 톤으로 대부분 30평 미만들은 고급스러움보다 깨끗함 그리고 넓어 보일 수 있게 화이트 톤으로 많이 하죠. 욕조 그리고 욕실 상부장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자, 욕조까지. 자, 이번에 처음으로 나오는 방이네요. 침실 3이 되겠고요. 강마루 바닥에 실크 벽지. 자, 미니 화장대 파우더. 제가 좋아하는 거울. 오늘은 좀 귀엽게 뽀빠이 바지를 <laughs> 입고 오늘 일의 일정이 없었는데 또 만들어 봤습니다. 자, 여기 미니 화장대 붙박이장 이렇게 한 칸, 두 칸, 세 칸 이렇게 돼 있고요. 자, 베이지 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은 유상 옵션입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시면 이제 거실과 주방이 나오는데요. 코콤. 네, 이렇게 월패드 예쁩니다. 그냥 저도 수성구에 집 갖고 싶습니다. <laughs> 자, 요것도 확장시 무상제공 진열장입니다. 자, 냉장고. 자, 디귿자형 아일랜드 식탁으로 되어 있고요. 색감은 회색 톤. 요즘 유행하는 거죠. 자, 좋은 거는 이제 맞통풍형으로 이렇게 주방에 복층유리 이중창. 크네요. 예, 이 정도는 돼야 됩니다. 요리하려면. 자, 주방 TV는 10인치로 기본 제공 품목에 들어가고요. 자, 엔지니어 스톤 상판입니다. 자, 바로 옆에 발코니 세탁실이 있습니다. 자, 충분합니다. 뭐 쌀도 갖다 놓고 저는 뭐 발코니 가면 뭐 엄청나게 많습니다. 자, 시스템 선반 확장시 무상 제공. 마찬가지 복층 유리 이중창이 있고요. 자, 이제 주방에서 나가면 아까 거실 보셨고요. 자, 오른쪽에 방이 하나가 더 있네요. 마찬가지 붙박이장은 기본으로 제공이 됩니다.
아, 저는 이렇게 창문 많은 거 되게 좋아요. 요즘에 다 이중창이라서 추운 것도 없어요. 자, 이렇게 방에서 왼쪽으로 가시면 대피 공간이 뒷방에 위치해 있네요. 대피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안방으로 갈게요. 자, 안방 코너를 돌면서 자, 앞쪽에 발코니가 생각보다 넓습니다. 30평인데. 자, 위에는 전동식 빨래 건조대 기본 제공 품목이고요. 30평인데 좀 넓어요. 이 앞에 발코니 공간이. 자, 여기 실외기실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붙박이장. 자, 확장 시 무상 제공입니다.